샬롬, 주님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확신하는 복된 주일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출애굽기 고고학적 증거로 살펴보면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에서 삼천삼백 년 전의 사건을 지금 우리가 읽으며 묵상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삼천오백 년 전이라니요. 멀어도 너무 멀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구원을 알기 위해서는 출애굽기를 포함한 구약의 말씀을, 구약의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약의 말씀을 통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있었고 그 위에 세워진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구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바르게 알고 보혜사 성령님을 바르게 만나기 위해서는 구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메시아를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고 성령님을 보내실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설교하는 사람은 그저 전달자일 뿐이고 여러분을 구원하실 분, 약속을 이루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나는 여호와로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으며 미래에도 있을 것이라는 뜻의 이름 여호와, 그 이름 그대로 당신께서 여호와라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육 절에서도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아멘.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무거운 짐 밑에서 구원하실 분은 여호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을 정말 실감나게 번역해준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보면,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나는 주다. 나는 이집트 사람들이 너희를 강제로 부리지 못하게 거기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고 그 종살이에서 너희를 건지고 나의 팔을 펴서 큰 심판을 내리면서 너희를 구원하여 내겠다. 아멘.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 이상 강제로 부리지 못하게 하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텐데 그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사실을 이스라엘에 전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지팡이와 놀라운 기적과 힘든 광야 생활의 리더처럼 움직일 것이지만 그렇더라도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그냥 전달하는 전달자일 뿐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하나님입니다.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 전하면 그들이 믿을런지 아니면 욕하며 돌을 던질런지는 알 수 없지만 모세가 할 일은 가서 전하는 것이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또 말씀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들로부터 구원해 줄 것인데 그 사실을 통해 이스라엘은 여호와가 자신들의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통해 조상들이 섬기던 여호와, 전승을 통해 말로만 듣던 여호와가 지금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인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로만 듣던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개입하시고 구원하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관계가 재정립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서도 마찬가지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시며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가겠다는 말 때문에 고생이 두 배가 된 이스라엘에게 지금의 상황에 좌절하지 말라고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과거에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을 데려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다. 너희를 억압된 상태에서 건져내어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인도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 그들을 지금의 어려움에서 건져내실 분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은 계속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지금 우리 시대에 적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독교인들은 사천 년 전의 말씀이라며 지금 시대에 맞지도 않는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천이십일 년에 유대인들을 존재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었고 로마의 지배를 받았었고 세계대전 때 육백만 명이 넘는 유대인이 학살당했었지만 유대인들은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이천이십일 년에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여전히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이 말씀을 믿으며 지금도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여전히 믿고 있는 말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는 이 약속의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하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더욱 강하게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지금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하려 하지 마시고 값싼 동정으로 내뱉는 가벼운 위로의 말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어려움에서 구원하실 구원자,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셨고 여러분을 여러분의 어려움에서 건져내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실 분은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려움에 넘어져 좌절하는 대신에 구원하실 하나님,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며 다시 일어서 걸을 수 있기를 하나님이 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